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이거는 내 거야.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 뭐야, 렉백이야, 근데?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 진짜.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따라라라라라따따따.
명령을 내리시죠.
뭐야, 좀 고급으로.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네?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야겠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어우야, 다 덤벼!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빌딩이 딱 필요하나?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신기 가도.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도.
SCV 준비 완료.
今日のタイトル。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알리엔 콩글롱 어레이션님 어서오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마누라 본부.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어우야, 다 덤벼!
연구 완료.
갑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끝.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어우야, 다 덤벼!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지겠는데요. 완료. 뭔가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여기까지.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SCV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좋아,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어우야, 다 덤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업 끝.
탐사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계획 있으십니까?
아나라이님 어서오세요.
말씀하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ROGUEGRL님 어서오세요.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통신 개시.
계획 있으십니까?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알겠습니다.
마누라 본부.
예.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목표 위치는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탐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나가라. 나가라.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알리엔가더링님 어서오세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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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화면 잡혔습니다. 훌륭하군요.
예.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주세요,
아,
에너지가
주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부족합니다.
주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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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시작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나가시고.
수신 중입니다, 본부.
골리앗 가도.
수신 중입니다, 본부. 훌륭하군요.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